케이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 플러스 밥 플러스 불닭 볶음면
치킨도 물에 씻어 먹어요.
먹방 좋아. 매운 거 못 먹음. 떡볶이, 엽떡 물에 씻어 먹는 케이.
케이, 은혜찌님 별풍선 1414개 막저 또저 다저.
와, 은혜찌가 식사식사게.
간다.
뭐라고 간다고? 뭘 가? 아니 뭐 이 새끼들이 요즘 뭐 별풍선 쏘고 도망가는 게 유행이냐? 뭐야? 아, 링츠 누나 진짜 뭐 비로그나 보고 계실지 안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만토개가 감사합니다. 나이쇼 따랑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후르미아님께서 10개 감사합니다. 은혜찌가 별풍선 1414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불닭볶음면 오랜만에 제가 진짜 매운 게 땡겼습니다. 네? 아, 근데 나도 진짜 매운 거 잘 먹었으면 진짜 행복했을 텐데. 오, 지금이야. 야, 근데 자꾸 커리 실화냐 그러는데 이거 커리 불닭볶음면은 좀 덜 매운 거예요? 에? 뭐야? 잘 먹겠습니다.
초이님 별풍선 1414개 막저 또저 다저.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초이 형님, 엔케 초이 형님, 식사식사에 감사합니다.
주변을 지나던 사람들 하나둘씩 느려지고
못 먹는 거, 못 먹는 거, 못 먹는 거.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주위의 모든 게 갑자기 들리지가 않아.
아, 못 먹는 거, 못 먹는 거, 못 먹는 거.
세상은 갑자기 멈춰진.
야, 미쳤네, 이거. 개 맵네, 진짜. 아씨. 아, 맞다, 정호야. 집에 치즈 있지 않나? 저번에 사놓은 거?
그래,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네. 먹으라고요? 저 해병대 갔다 온 남자입니다. 이까짓 거 억지로 먹을 수 있어요. 혹시 이거 미션 걸어주실 분 없나요? <laughs> 이거 이미 썩고 나서 여행 했는데 깜짝 놀랬다. 먹지 말라고요? 그냥 먹다 뒤지라고요? 도전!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주변을 지나던 사람들 하나둘씩 느려지고 주위의
아니, 내가 지금 매운 걸 증거를 대볼게. 나 여기 앞머리 갑자기 갈라졌죠. 이게 지금 이마에 땀나서 이런 거예요. 아까 그 잠깐만 젓가락만 한번 찝어 먹고.
모든 게 갑자기 들리지가.
내가 씨발 림트 누나 봐서 먹는다. 만두국에.
매운 게 땡기신다면서요 박중규씨. 박중규 하야해라 하야해라.
총 맞은 것처럼.
케이 부산이야님 별풍선 119개 막저 또저 다저.
감사합니다. 부산이님 감사합니다.
먹고 피덩 싸러 런 할라고 그런다. 중규 요놈.
묻었어 전자님. 왜 뭐라 그랬는데요? 혹시 쭈유나가 미션 주시려나? 에? 아니네?
저거 먹으면 뭐죠?
이거 먹으면 아무것도 안 주는데요? 제가 매운 거 오늘 땡기다가 입방정 떨었거든요.
마이무 마이무 물결표 더 먹어.
와!
광어형 매운거 먹을 때 따뜻한 물 마셔야 해.
케이 씨발년아. 와, 매워!
입방정 오졌다.
와!
우유 먹어 매우면.
우유 없어요. 와, 손 떨린다.
양념 광어 구이인가? 탄산 먹으면 더 배가 돼? 내일 피똥가. 입술에 뭐 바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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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탄산 말고 물 마셔.
땀 보세요.
립스틱 어디 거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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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광어형 콜라 말고 따뜻한 물 마셔야 된다니깐.
아, 난 할 수 있다! 난 상남자다!
에코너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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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매운데, 나는. 잘 먹겠습니다.
상남자는 지을 시온 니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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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케이는 매운 거 잘 먹는 어린
상남자 되려다 피똥 싼다.
청년이에요.
키읔 K영 나 섰어.
그래. 와!
케이 이거 먹고 매워서 방종해야지.
아, 매워.
진짜 지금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하다.
시부레 팬갑한다. 그니까 케이야 한 번만 해줘라. 나 빨리 자야돼. 열받으니까 빨리 입 벌려. 캐리니.
맛있네요, 시청자분들. 역시 자메이카 통다리 치킨은 진짜 치밥이 진짜 제맛이야. 진짜. 지금 3,400분 정도 보시는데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 밤 11시에 방송하는 광어라고 합니다. 예, 맨날 먹방하니까 저 먹방 BJ거든요. 먹방 BJ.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즐겨찾기 제가 방송할 때마다 아, 매워요. 알람이 떠요. 예.
광어형 비밀인데 담배 피면 매운 거 없어져. 담배는 만병통치약이야.
그거 인정. 맛있다야. 근데 내 먹방을 좀 약간 여자들이 유튜브에서 많이 보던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음식 같은 것도 먹어야 되겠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뭐지? 이 뒤에 거 먹는 거냐고. 이걸 왜 안 먹어요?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닭발. 여자 내 거 안 본대. 여자들이
불닭발 먹자.
내 먹방 안 본대요. 예. 예. 여자들이 나 극혐한대.
내일은 무슨 입방정 떨 거야.
조만간에 수화 방송을 하든지 해야지. 이놈의 입방정. 니는 더럽다. 꺼져라 씨발놈아. 어디 갔노? 캐낫꽃. 제 방송에 요즘 캐나쌀, 캐나섯, K형 나섰어, K형 나 쌀 것 같대. 이제 캐나꽃? 그 더러운 비누충도 많아졌는데 적당히 해라 진짜.
그리고 이 새끼들 자꾸 비누 새끼들 태형 아 해봐 아 그러는데 진짜 진짜 혼난다 진짜. 혁이님께서 별풍선 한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땀난다.
키읔 K영 나 섰어.
아이씨, 입술 두꺼워졌다. 지금 부었다 지금. 매운 거 먹어가지고. 나 원래 매운 거 입에도 안 대는데 매운 거 먹어서 지금 입술 난리 나고 지금 이마 난리 나고 지금 머리 두피 난리 났어요. 땀 개 많이 나요. 애국보수 치킨 겁나 좋아하네. 맨날 자메이카만 먹네. 저 그런 거 모르는데요. 정치 지읒자도 모르거든요.
세아는 살 뺀다던데 넌 안 빼냐?
제가 세아가 이틀 이상 운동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예. 그게 또 개소리거든요. 진짜 개소리, 개소리. 3일짜리, 오. 동맥발, 인정?
뿌직뿌지직꿍 뿌직지지지지.
아이씨! 이게 하이라이트야. 인정? 내 오늘 아버지랑 카톡 하다가 아버지한테 혼났다. 아버지가, 야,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는데 내가 지시우 보냈거든요? 야, 내가 아는
매운 건 알겠는데 좀 씹고 넘겨. 그냥 목구멍으로 넘기지 말고 키읔 키읔 키읔.
얘기만 해라 그러면서 혼났다. 아, 지기네. 아,
고보에스페라님 별풍선 129개 막죠 또저 다죠.
스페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즘 제 방송에 별풍선 너무 많이 쏘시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형님. 나이스. 제 열혈 팬이 되어주세요. 나이스.
아, 능욕. 아, 더워. 닉님 왜 저래? 응. 어제 나 능욕 존나 당했는데. 아, 입 닦는 손으로 머리 위에 땀 닦아버렸네. 케냐빠님 10개 감사합니다.
아 해주면 내가 돼볼게.
상희 안녕? 상희 방송 안 해? 와, 매워! 야, 오늘 진짜 역대급 니 귀엽더라.
DJ 향이 플러스 미음 플러스님 별풍선 100개 막죠 또저 다죠.
야, 오빠 코모도도 안 받는다, 쏠마. 응. 그리고
저 PC방에서 쫓겨났어요.
아! 어떡하냐. 비글리언님 구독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야. 근데 향아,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나랑 비키니 방송하기로 약속 잡아놓고, 아, 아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응. 향이 오늘 진짜 귀여웠어. 응. 해야죠. 응, 이미 다 봤을 거야, 네 비키니. 괜찮아. 응. 안 해도 돼. 응, 안 해도 돼. 응. 아우, 더워. <laughs> 내 방송 시청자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뭐. 와! 매워! 왜요? 케이 삐졌냐고요? 야, 삐졌으면 내가 갔겠냐, 멍청아. 저 그런 걸로 삐지지 않습니다. 걔 상남자예요. 아, 그게 그렇게 되는구나. 하면 다른 데서 못하는구나. 아니. 뭐 해도 상관없는데.
어제 술은 먹었지만 취하진 않았고 매운 건 먹었지만 맵지 않은 상남자 K.
정답! 그거 만약에 입장 반대였으면 난리 났을걸? 인방길 폭발했을걸? 아, 맛있구만. 삐졌지만 삐지지 않았고, 안 삐졌다고! 근데 너 맨날 내가 카톡하면 일주일 뒤에 답장 보내잖아.
K. 투블러커님 별풍선 129개 막죠 또저 다죠. 킥뷰 좀 키읔키읔. 응 삐졌어.
기분이 기분 아니에요.
케이코란 남자. 인정? 매운 거 개 잘 먹고.
매운 거 먹어서 속 아프다고 빨리 방종하겠네.
어? 케이 열도 오르고 갱년기라서 예민함. 그럼 씨발놈아. 까루형은, 지코형은 무슨 실버타운에서 방송하냐?
누누짱님 별풍선 100개 막죠 또저 다죠.
아, 누누짱님께서 100개로 통큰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나이슈. 나이슈. 감사합니다. 헤헤, 좀 이따 올게요. 야, 모바일 방송 끼고
광어형 왜 입술이 명란젓이야.
PC방에서 쫓겨났다고 어그로 끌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
매운 거 잘 먹는 애가 떡볶이 물에 씻어먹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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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남자의 표본이지.
응, 유튜브 재밌게 잘 나올 것 같아. 케이야, 너가 언제부터 이것저것 생각했냐? 예전처럼 파이터 광어 가자. 할 말 시원하게 가자. 시야. <laughs> 저 새끼 인방갤러일 것 같은데 또 개념글 조작하려고. 킬틈도 없이 나가래서 나갔어. 그러니까 지금 모바일 방송 키고 쫓겨났다고 PC방에서 쫓겨난 여자 그러면서 길바닥에 좀 불쌍한 척하면 유튜브 게이드. 왜냐면 유튜브 영상에는 결과가 있어야 되니까. 개쫄보네 케이. 나중에 또 이런 일 있으면 얘기할게요. 시원하게 얘기하고 일주일 잠수 타야 되겠다. 오빠의 머리 좋네. 주위에서 방송할 때 나한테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렇게 콘티를 이렇게 할까 저렇게 잡을까 막, 아, 컨셉을 이렇게 잡을까 저렇게 잡을까 그런 거 물어보는 BJ도 많아요. 그런 쪽으로는 좀 약간 똑똑한데 저 귀차니즘이 심해가지고 컨텐츠를 안 하는 거예요. 와, 생각도 못했다. 오빠의 머리 주사 다음에 꼭 해볼게요.
아까 먹은 거 불닭볶음면 아니고 로제 파스타지.
고마워요. 그래?
형 향이 누나가 그냥 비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깊이 들어가.
진짜냐? 지금 나중에 만나면 불닭볶음면 존나 먹여야 되겠다.
영웅제동님 별풍선 100개 막죠 또저 다죠.
아, 영웅제동님께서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향이가 만약에 자기 컨텐츠에 나를 초대하면 그 전날 똑같은 컨텐츠로 딴 역캠이랑 해야지.
아싸 내일 방송함.
<laughs> 알고 있어요. 아, 씨발. 쌍화차잖아. 근데 콜라 어디 갔냐? 정말 삐진 아니거든요?
정말 쿨하다.
오모나 세상에님께서 쿨하다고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요? 뭐요? 기훈이랑 컨텐츠 언제 하나요? 조만간에 해요. 그럼 오빠 초대한 날 전날에 오빠 집 갈게요.
느그습 잠원동님 별풍선 100개 막죠 또저 다죠. 느그습 잠원동.
감사합니다, 형님. 잠방할래? 근데 솔직히 향아, 너 팝이 되고 싶다고 존나 막 컨텐츠 하잖아. 근데 사실상 내가 생각했을 때 팝이는 컨텐츠보다는 시청자가 일단 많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도 너를 놓쳤을 때 아쉬운 사람이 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컨텐츠는 조시나 그냥 게임 BJ 한 명 잡고 우결이나 해라. 게임 BJ 잡고 우결이나 해. 자, 뭐 헛짓거리 한다고 돈 쓰지 말고. 나갔다고요? 뭐야? 안 나갔거든요? 아, 안 나갔다고, 향이. 싫어요. 아니면 우결하면서 컨텐츠를 해. <laughs> 그러면 기본 시청자 몇 명 깔고 갈 거 아니야. 1000명, 막 2000명. 아, 매워요. 넌 하라고요? 싫어요. 저는 우결 같은 거 안 올리고, 저는 뭐 우리 원나잇 했어 이런 게 잘 어울립니다. 예. 메론 카톡 친구 추가 안 해서 내가 먼저 삐졌다. 미안해. 우리 창원에서 부산으로 이사간 요즘 파트너 BJ 받고 싶다고 하는 항상 사랑스러운 우리 향이가 내가 카톡 친구 추가를 안 해서 삐졌구나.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해. 향아, 우리 안 본지 진짜 오래됐는데 보고 싶다. 근데 오늘 네가 PC방에서 방송하는 거 보고 진짜 오랜만에
이야 간만에 새엄마냐?
내 심장이 저릿했어. 너무 귀엽더라. 진짜 개귀여웠어요. 향이가 갑자기 완전 매력적으로 보였어. 귀여워서.
니네 둘이 우결해라.
이 새끼 사과하는 거 처음 봤다고?
이 말하고 내일 잊는다.
박수 주세요. 근데 향이 진짜 오늘 귀여웠어. 케이야 맨날 치밥만 처먹냐? 돈도 많이 벌면서 돈 없는 애들만 치밥 처먹는데? <gasps> 니 이제 조졌다 이제.
전부인 친구와
니 이제 조졌다니. 내 방송에 빅맥 새끼들 존나 많단 말이야. 돼지들. 걔들한테 치킨은 신 같은 존재야. 니 이제 좆됐다니. 니 진짜 신상 따일걸? 푸죽푸죽 당할걸? 응, 너라고요? 뭐요? 돼지 새끼들. 아니, 목걸이 껴서 그런 거라고. 나 뒤에 빅맥 없어요. 뭐야? 없어요. 있다고? 아씨, 안 먹어.
응 커져가는 빅맥돼지 생쥐.
아, 안 먹어, 안 먹어. 또 개빡치게 하네, 진짜. 뒷목 오지라. 아, 나 안 먹어. 기분 나빠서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배부르네. <laughs> 근데 요즘에
보호색 입어서 안 보여 이세리야.
내가
중규목은 빅맥이고 K목은 빅맥 아니야.
말만 하면 내 의도를 파악하고 스포하는 새끼들이 너무 많아져서. 정호야! 치킨 다 먹었나? 하나 더 먹을래?
정호 줘야지. 정호.
형 다 드셨어요?
자. 아, 근데 이거는 하나가 좀 약간,
그 살이 좀 잘렸네요.
뭐, 닭이 생기다 말았나봐.
네.
야, 근데 니 진짜 4개 다 먹었냐?
네.
개 씹돼지네.
햇반도 하나 다 먹었어요.
아, 이 돼지 새끼. 어? 돼지 새끼. 너보다 날씬하다고? 제가 정호보다 뚱뚱한 곳은 유일합니다. 한 군데. 사타구니. 네. 정호 고추 개 작거든요?
K가 부릅니다.
야!
돼지가 돼지에게.
야, 조인범이랑 술 먹방 하냐고. 뭔 개소리예요, 갑자기. 제가 인범이랑 방송을 어떻게 해요. 저는 파트너 BJ인데.